흑룡의 상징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힘! 그니까 얘는 스피드로 때려야 돼. 한 대 맞아보면 알겠지. 짜! 생각보다 맞을만 했어. 네르기간테도 일단 유전자 다 뚫어주고 전승의 의식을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계획은 이거예요. 이 녀석을 진짜 세게 만들어가지고 모든 몬스터들의 아버지로 만들겠다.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힘을 이 녀석한테 실어줄 겁니다. 최상층에 가고 싶은 거냥? 정말 어리석다냥. 최상층에 어떤 몬스터가 있는 줄도 모르고 가려고 하다니냥. 알면 <laughs> 어떻게 할 건데. 네가 스포라는 걸 알아? 네가 뭘 안다고 떠들어. 자, 아무튼 6층 클리어. 수고. 잘가 미무라. 어느새 지금 8층으로 왔습니다. 정해진 몬스터 토벌. 아, 이건 쉽지. 잠깐만, 왜 말투가 다크소울이야? 너 뭐야? 너 어디서 왔어? 너 프롬에서 보냈지? 얘 말투가 다크소울인데? 목표 몬스터가 누굴려나? 자, 누굴까? 이올리쉬. 후. 얘는 무조건 그냥 뭐 묻고 따지고 할 필요도 없어요. 누가 봐도 힘이야. 얘가 힘이 아니지? 진짜 어? 얘가 힘이 아니잖아? 아니야. 특수개체는 좀 달라. 와, 나 이거 삭제한다고 하려고 그랬었는데. <laughs> 역시 이래서 말을 항상 조심해야 된다니까? 색깔, 아! 색깔의 힌트가 있었어. 얼굴이랑 날개 쪽에 파란색으로 칠해놨어요. 스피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이미 힌트가 주어져 있었네요. 자, 분노했잖아. 빨개졌잖아. 무조건 파워잖아. 이러면 나는 뭐야? 나 그냥 스피드로 때리면 돼요. 그냥 스피드 go. 아니, 이름부터가 파워 차지잖아. 도대체 힌트를 얼마나 줘야지 속이 후련한 거지? 듣다 보니까 이거 좀 괘씸하네요. 아, 얘 뭐야? 무조건 오마디아블로스만 잡는 게 아니었구나. 이명특계들 대잔치구나. 얘도 파란색이잖아. 얘도 스피드야.
좆까.
홀리 쉣, 스피드라고 누가 구라핑했어. 하지만 리베르토 아저씨가 맞았으니까 오히려 괜찮아. 짜! 오! 얘 지금 당황했다. 이 녀석 파워였거든요? 하지만 스피드를 이기기 위해서 테크닉이 됐을 거야. 되게 반전적으로. 누가 봐도 테크닉 아닐 것 같잖아요. 얘 테크닉이야. 봐라. 그러니까 테크닉으로 때려야 돼. 내가 그 소리 한 거였어요. 테크닉으로 내가 때려야 된다는 소리였어. 헷갈리면 곧 죽음이라는 거 명심해. 크래시 피스트. 어? 어? 뭐야? 데미지 뭐야? 리얼 개쌉 버러지급 데미지 들어왔거든요? 당황스럽네 약간? 아니 그냥 거의 쿤추보다도 못한 데미지였어 방금. 자, 보세요. 데미지 보세요.
좆까.
아니 이 삽 버러지 같은 데미지 뭐지? 어째서 너가 여기 있는 건지 나는 이해를 못하겠구나? 촥! 이거 뒤졌다. <laughs> 앞에 별명이 잘못됐어요. 이 녀석 앞에 황구조가 아니라 황쿤추야. 황쿤추 티가렉스. 자, 오키도키 양도 여기 계시네요. Let's get it. 수고. 아, 우리 금레공 지렸다. 잠깐만, 그러면 지금 오마디아블로스 방어구 만들 수 있나만 볼게요. 홀리 몰리. 간지는 개지린다. 진정한 라이더가 돼간다. 오마디아블로스의 무기라면? 아, 지렸다. 한 방에 만드는 거. 아, 진짜 개지렸다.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삽간지 라이더의 모습. <gasps> 홀리 쉣. 아, 얘 개센데? 하지만 나도 장비를 사왔기 때문에 무섭지는 않습니다. 얘 스피드 아니지? 진짜 얘 스피드 아니면 진짜 얘 스피드가 아니면 나 진짜 역시 아니야 라고 할 뻔.
좆까.
마무리하자 이제. 고통 없이 그래도 한 번에 끝내줄게.
절대 회피? 이것도 절대 회피로 피해봐 멍청아. 응, 절대 못 피하고 뒤져버렸고. 나약한 놈. 자, 드디어 9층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나와라 최종보스. 난 이 녀석이 나올 거라는 거 알고 있었어. 근데 이 브금, 이 친숙한 브금을 여기서 듣게 될 줄이야. 그리고 더 귀여워졌어요. <laughs> 아기자기한 대두 같아 보인다고나 할까? 근데 흑룡하면 뭐겠어요 여러분? 흑룡의 상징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힘. 그러니까 얘는 스피드로 때려야 돼. 한 대 맞아보면 알겠지. 짜! 생각보다 맞을만 했어. 역시 밀라는 뭐니뭐니 해도 머리를 부셔야겠죠? 인연 뭐야, 더블 액션. 미친이 액션! 리베르토한테 뭔가 스킬을 쓰려고 하네? 어? 어? 약한데? 온갖 디버프는 다 걸렸지만 데미지 자체는 별로 안 셌어. 지금 밀라가 저를 쳐다보고 있거든요 여러분. 나는 가드할게. 이거 한번 웅크려야 돼. 뭔가 강력한 기술 날라온다. 우와, 개멋있어. 하지만 회복 안해. 이런 거 한 대 맞았다고 회복하는 사람 아니야. 미친, 왜 파워가 됐지? 아!
잡았죠?
또 나 쳐다보고 있지 너. 헬플레임 이거 버틸 수 있어. 아, 리베르토 뒤진다. 근데 괜찮아, 어쩔 수 없어. Collateral damage야.
죽었어!
나도 뒤질 것 같은데? 아, 나 화상. 넬기 때리지 마라.
좆까. 잡았죠?
비겁한 놈. 나 좋은 생각 났어. 리베르토 아저씨가 지금 인연 기술 준비하고 있지? 나는 오히려 이때 재정비 한번 해야 돼. 아주 훌륭한 판단. 오래된 또다. 얘 반피 이상 떨어졌다고 벌써? 너 뒤졌다 진짜. 이거 겉멋에 그냥 찌든 놈이었네? 리베르토 아저씨 죽지마. 리베르토 아저씨 죽지마. 짜! 오케이, 잘 버텼어. 아, 뒤졌다. 아, 리베르토 아저씨 이제 안돼. 이제 진짜 안되는데? 제발 죽지마! 부탁이야. 제발 이것만 버텨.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우리가 반격할 차례야. 그냥 더블 인연 기술 갈긴다. 이것도 한번 버텨봐. 아, 2800 조금 실망스러운데? 뭐야? 어? 뭐였지? 아, 저렇게 브레스를 오지게 쏘는구나. 힐로 버텨 그냥 계속. 딜은 금태양이랑 넬기한테 맡겨. 봐봐, 내가 힐 안 하면 무조건 이거 한 번이라도 내가 힐 끊으면 죽는다. 이거 리베르토 아저씨가 인형 기술 쓸 때까지 버텨줘야 돼. 아저씨? 아저씨!
좆됐어 오빠.
아, 미친!
죽었어!
슈벨롬을 데리고 가자고? 슈벨롬이랑 한번 가보자. 나와라 밀라보레아스. 아 그래, 케이나노님이 고대의 비약 진짜 낭낭하게 막 써주는데? 이번에 실패하면 케이나노님이랑 와봐야겠다.
잡았죠?
나 너 살려줄 텐데 내가 뒤지면 의미가 없잖아. 기도한다. 슈벨롬 진짜 나 너 믿고 투자했어. 나 진짜로 나 너 믿고 투자했어. 보여줘야 돼. 버텨라.
좋다.
아, 이거 케이나누님은 진짜 고대의 비약 이런 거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막 써주거든요? 역시 태초의 힘으로 싸워야 돼. 이번엔 재빠르게 3배속으로 갑니다 여러분.
이 새끼 뭐야?
<laughs> 보스람포스 위압 맞아? 누구한테 위압을 주겠다는 거야 도대체? 와, 생명의 큰 가루 케이나누님 봐봐. 나한테 고다이 비약을 썼어요 케이나누님이. 와, 케이나누님 <laughs> 물약이 몇 개가 있는 거야?
뮤즈야, 이제 약이 다 떨어졌어.
아니 아니, 당신은 약이 많아요. 그런 나약한 소리 하지 마세요. 짜! 케이나노님 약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왜 갑자기 회복을 안 해주시지?
너 때문에 약통 거덜났다고 개구리야.
아니 이제 큰일 났어. 근데 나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버틸 수 있냐? 아, 나 모르겠는데 이거?
죽었어!
아, 이게서 밀라보레아스 그냥 참수해버리기. 와, 지렸다. 역시 누나가 최고야. 용의 동굴을 다시 방문해도 괜찮다. 진 용의 동굴의 시련이 너희를 기다릴 테니. 아니 이거 엔드 콘텐츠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스토리즈2 안 끝나는데요? 밀라 장비 한번 구경합시다. 방어구부터 볼까요? 아! 진심이야? 홀리 쉣. 진짜 구데기 구데기 샵 구데기 같은데요? 방어구가 너무 약해 보여. 뭐지? 이거는 월드랑 똑같다. 근데 밀라라고 해서 여기선 뭐 특별하게 더 세고 그런 건 없네요. 데미지도 똑같아. 속성만 다르고. 오늘 아무튼 용의동굴 9층까지 가서 밀라보레아스 토벌하는데 성공을 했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